안녕하세요. 이지영 집사입니다. 요즘 사랑하는 성진교회에서 오베데돔의 축복의 말씀을 시작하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저 또한 그 은혜를 사모하며 오베데돔이 하나님의 궤를 3개월 동안 어떠한 마음으로 모셨을지 또한 묵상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저는 2019년 하반기부터 중보기도에서 장로님의 인도로 로마서 8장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말씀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 8장 7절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말씀처럼 시작은 한 주 5절씩 작은 분량으로 외웠으나 꾸준히 말씀을 읊조리며 사모하다 보니 참 좋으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하게 됩니다. 처음 암송할 때 깨닫게 하신 것은 예배, 기도, 성경 읽기 그 외의 시간들은 세상의 것들로 제 마음과 생각을 채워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로 바쁜 일상이었지만 식재료를 다듬거나 설거지 등 소소한 가사일을 할 때, 길을 오고 갈 때 등 주어진 작은 시간마다 말씀을 읊조리다 보니 점점 세상의 생각을 할 겨를이 없어지고 말씀이신 하나님이 나를 채워가셨습니다. 또한 기도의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암송한 말씀을 선포하며 적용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제 기도 시간과 또 아이가 잠들기 전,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특히 아이가 아플 때에는 꼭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 주 5절씩 외우던 나에게 성령의 은사를 허락하사 하루에 10절씩 외울 수 있게 하셨고 최근에는 110편, 119편, 176절을 20일간 외우게 되었으며 지금까지 총 35장의 말씀을 외우게 하셨습니다. 이 또한 모두 하나님의 은혜지요. 내게 주신 가장 감사한 일은 이 은혜가 올해 8살 된 딸에게 흘러간 것입니다. 이 좋은 것을 어떻게 하면 아이에게 흘려보낼까 고민하던 중 성령님 지혜 주셔서 아이에게 내가 외운 말씀을 검사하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 아이의 입술에서 제가 외웠던 말씀들이 부분적으로 흘러나오니 스스로 외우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또한 성령님의 일하심이겠지요. 39절로 된 로마서 8장을 시작으로 시편 23편, 91편을 한글과 영어로 암송하게 되었고 지금은 로마서 8장을 영어로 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아이의 삶을 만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선 든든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 서로 암송한 것을 검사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많은 얘기를 나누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또한 다소 이기적으로 사회성이 부족했던 아이를 보며 부모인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 하나님께만 의지하던 중 말씀을 읊조리던 작년부터는 아이는 조금씩 밝아지며 온유해졌으며 친구를 도우며 사랑하는 아이로 점점 변화되어 가는 모습을 선생님들, 주위 사람들을 통하여 듣게 됩니다. 이사야 11장 2절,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말씀처럼 가장 큰 변화는 암송을 했던 작년 1년 사이 부쩍 지혜와 총명함이 자란 아이를 보게 하십니다. 어린 나이에 시를 쓰기도 하며 여러 가지 면에서 놀랍게 지혜로워지는 아이를 보며 하나님의 말씀이 큰 능력이 있음을 경험했으며 유대인들이 왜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암송하게 했는지 필요성을 공감했습니다. 부족한 제가 여러분에게 암송을 적극 권하는 것은 말씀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새길 때 나의 삶 속에 놀랍게 역사하셨고 또 아름답게 빚으심이 있었으며 자녀에게도 신앙교육의 귀한 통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 모든 존귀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